어, 제가 생각하는 건 저한테 물어본 거니까 single dosing이 됐으면 좋겠다. Single dosing이 대부분 모든 그라인더가 안 되는 그라인더는 없어요. 그 single dosing이 얼마나 효율적인가에, 이거는 굳이 안 찍으셔도 되잖아요. 제, 제 생각이니까 제 선호도를 뭐 <laughs> 여러분이 쓰실 건 아니니, 예, 찍으셔도 되는데, 예, 뭐 그만큼 가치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납득할 만한 입자 분포. 균일한 건데 무조건 균일한 게 무조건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추출해서 어느 정도의 이 내가 trade-off를 가져갈 수 있는 영역, 균일성이든지 추출의 일관성이든지 이거를 이케이사삼처럼 막 아무리 균일해도 옛날 초기 모델처럼 막 터져가지고 이게 추출을 하다, 할 때마다 뭔가 변수가 계속 더 생기면 이것도 별로 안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추출에, 그리고 브루잉용인지 에스프레소용인지 거기에 맞는 이상적인 입자에 대한 이해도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여기는 막 미분이 아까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적절한 미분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미분도 역할이 굉장히 커요. 제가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 당연히 single dosing이 되려면 잔량이 적어야죠. 근데 이것도 사실은 single dosing이 잘 되면 무조건 좋으냐, single dosing만 했을 때 벌어지는 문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원두의 chaff들이 갈리지 않아요. Single dosing 그라인더에서는. 이케사삼도 그렇고 모든 single dosing 그라인더의 단점이에요. 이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그 그라인더 실제 존재를 해요. 네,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라인딩을 하면서 바람을 날려가지고 굵은 입자 그라인딩을 할 때, 근데 에스프레소까지는 안 되고 실제 그 제품이 있어요. 일본에서 개발한 제품이 있는데 그라인딩 하면서 airflow를 쏴가지고 굵은 입자에서 한번 chaff를 날려요. 비싸요. 그래서 굉장히 좀 구조도 특이하고 그런 기술도 아무튼 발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까지 신경을 쓰는 거죠. 그 여러분 에스프레소 챔피언들이 실제로 그라인딩 대회용 할 때 콩을 쪼개요, 손으로. 이 실버 스킨하고 속에 있는 chaff를 제거한 다음에 써요. 그런 선수도 많아요. 이걸 사람 손으로 해야 되니까 지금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이 나오고 기술이 개발되고 해야 되는데, 네, 아무튼 그렇고, 그러니까 그라인딩 속도는 사실 빠르면 좋죠. 네, 낮은 발열. 발열이 높으면 사실은 여러 가지 휘발성 아로마들이 날아갈 가능성이 크고, 어, 그 좋은 냉각. 근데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그건 나중에, 오늘 주제가 아니니까. 구동 안정성, 이거는 하다가 멈추거나, 옛날 그라인더까지도 아니고 잘못 설계된, 잘못 설계된? 아직 맞지 않는 형태들, 요소들이 결합이 되면 멈춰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라인더들이. 네.
모터 부하는 토크라고 하는 게 약한데 날은 부하가 큰 날을 사용을 하는 경우. 네, 우리 실제로 그 블루스타 이런 걸 고기 구울 때도 과대불판 쓰지 말라 그러잖아요. Overheating 되니까 폭발하거든요. 그라인더도 비슷해요. 날이 자기 모터와 토출되는 뭐 속도와 이런 기본적으로 적합한 구조들이 있는데 거, 그, 그걸 무시하고 날을 아예 비효율적인 날을 낀다던가 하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 저는 사실 이게 일 번인데 디자인이 저는 예뻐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사용자 경험. 네. 얼마나 편하게 쓸 수 있느냐. 분해해가지고 하는데 막 뭐 한 분해했다가 다시 꽂는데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이러면서 못 쓰잖아요. 그래서 요새 실제로 제조사들이 다 쉽게 만들어요. 몇 개 풀면 바로 버 캐리어에 해서 날도 빼고 청소하고, 심지어 날에 이제 볼트 구멍도 없는 것도 있고, 네. 어디 있는지 막 나사 한두 개 풀면 바로 교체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근데 그런 걸 풀었다가 꽂았을 때 날에 어떠한 이 정렬 같은 것도 문제가 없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모두 중요하지 않을까. 미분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어, 미분은 사실 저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추출 효율을 대부분 미분들이 갖고 가고, 아까 전에 제가 초반에 브루잉이긴 했지만 바리스타 하우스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 표면에 한 백 마이크론 정도만 물이 먹고 추출을 해낸다 그랬잖아요. 그럼 나머지 부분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입자가 영 점 오 밀리, 오백 미크론이라고 쳐도 내부에는 어마어마한 양들을 우리가 그냥 버리는 거거든요. 걔네들은 수율에 반영도 안 돼요. 왜? 추출 자체를 할, 해본 적이 없으니까 걔네들은. 부피를 쪼개면 여덟 개가 나오잖아요. 여덟 개의 표면적을 내보면 이만큼이 되고 얘는 한 개 요만큼이에요. 쪼개면 쪼갤수록 추출 효율이 좋아지는 건 맞아요. 근데 사실은 추출 효율을 표면적만 따지는 것도 사실 좋은 접근은 아니에요. 표면적보다 더 중요한 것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제가 다 직접 만든 그래프고 실제 데이터를 갖고 이제 차트로 만든 건데, 그라인딩을 분석을 할 때는 피에스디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분석하는 방법들 되게 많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건 전부 다 부피에 대한 이야기였고, 여기는 입자의 표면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수도 있어요. 어, 연구마다 어떤 걸 쓸지는 취사 선택을 해가지고 적합한 유리한 데이터를 이렇게 내보기 마련인데, 내가 표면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면 표면적 그래프를 보겠죠. 추출은 전부 다 추출 효율은 표면적이 만든다면서요. 근데 우리는 표면적 그래프를 본 게 아니라 항상 계속 부피. 왜냐면 부피는 중요하죠. 눈으로 봤을 때 균일하다 안 균일하다는 부피 갖고 따지니까. 근데 그걸 갖고 미분은 잘 안 보이니까. 얼마가 있는지 사실 눈으로 확인도 못해요. 큰 입자에 붙어 있고 막 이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뭉개봐야 뭐 손에 묻어나오면 아, 얘 미분이 많구나 막 이런 정도로 우리는 체감을 하고 있는데, 미분이 요게 백 마이크론이거든요. 백 마이크론인데 영 점 일 밀리미터 이하를 통상 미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제로 미분이 이겁니다 라고 정의된 건 없는데 이게 오다 보니까 한 연구종에서 공통적으로 한 백 마이크론 이하를 거의 미분으로 봐요. 희한하게도 그라인더를 보면 백 마이크론 이용해서 특히 사십에서 오십 사이에 피크 봉우리를 이루고 산처럼 만들어지는 게 백 마이크론이죠. 여기 요게 이제 부피로 봤을 때 백 마이크론 사이죠. 굵은 입자가 에스프레소에 필요할까요? 필요하긴 해요. 얘들은 추출하는데 필요한 게 아니라 추출 흐름을 만드는 데 필요한 거예요. 얘네들만 있으면 물이 안 빠질 거니까. 굵은 애들이 적절하게 껴 있어서 물이 만들어진 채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을 제거하면 추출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제어를 못하니까 굵은 입자를 쓰고 distribution tool로 막 서로 껴 맞춰가지고 미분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미분은 추출 효율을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한데 잘 활용을 못하니까 아, 미분이 나쁜 거라고 생각하고 미분 없이 추출하는 방법을 초점을 맞추는 건데 이거는 산업적인 방향으로 옳은 방향은 사실 아니에요. 커피는 귀해지고 있고 더 비싼 커피가 많아지고 있고 그럼 비싼 커피를 써서 많이 추출해서 소비자에게 더 많은 커피를 좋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오십 그램의 게이샤를 써가지고 이백 밀리리터를 만들었어요. 엄청 과투입을 했잖아요. 효율은 빵점이죠. 그거 이만 원에 팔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거 한 이십만 원 주고 팔아야 되지 않나요? 한 오십만 원 주고? 그렇게 산업 역량을 키워가야 돼요. 효율을 떨어뜨려서 커피를 팔 거면 많이 받을 수 있어야죠. 장인 정신의 어떠한 이 바리스타적인 그런 걸 해서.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추출 효율이 굉장히 중요한 것도 맞고, 추출 효율을 떨어뜨려서 커피를 팔 거면 그거는 경제적 효율을 높여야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라서 겸사겸사 말씀을 드렸고, 미분을 싫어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제어할 수 없다면 미분을 줄이는 방향으로도 가야 된다. 하지만 제어할 수 있는 방향은 계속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그라인더별로 미분이 이제 표면적에 기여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surface area에 이제 기여하는 부분을 해놓은 거예요. 요거는 약간 부피, 요거는 표면적 그래프잖아요. 이거는 이제 로버랑 이제 안핀 슈퍼카이마노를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본 건데, 이제 요 큰 영역이 당연히 뭐가 기여하는 영역일까요? 미분이 두 그라인더에서 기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무조건 어떤 그라인더가 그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메저 로버 볼까요? 이게 파란색이죠. 파란색은 미분이 칠십칠 퍼센트 기여를 하고요. 안핀 슈퍼카이마노는 칠십삼 퍼센트 기여하죠. 이렇게 따지니까 오히려 로버는 어, 전체 이, 이 그라인더의 비교가 아니라 자체가 만드는 입자에서 기여도를 따지는 거예요. 로버는 되게 넓죠. 굵은 입자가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미분이 더 표면적에 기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하시, 이걸, 요건 제가, 제가 다 만든 건데, 육십사 밀리미터 flat burr, 팔십 밀리미터 flat burr, 팔십삼 밀리미터 코니컬 bur를 갖고 또 비슷하게 제가 다 계산을 해가지고 해봤어요. 해봤더니 비슷한 결과가 나와가지고 제가 해놓은 거고, 어, 요거는 최근에 라마르조코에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뭐 이상적인 그라인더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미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미분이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무조건 균일한 게 진짜 좋은 건가도 또 따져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음, 얘네들은 여긴 또 그라인더 알피엠이 나오죠. High speed 얘들을 해보니까 자기네 그라인더에서는 high speed 알피엠 몇 알피엠을 썼는지는 알려주진 않았지만 논문에 그 특허에서 알피엠 고 알피엠 썼더니 균일도가 떨어진 거예요. 굵은 애들이 늘어났죠. 저 알피엠을 썼더니 왼쪽으로 치우치고 미분도 많아졌어요. 그라인더마다 이게 조, 이게 맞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다 달라요, 그라인더마다. 근데 아무튼 두 개, 야, 그러면 뭘 쓸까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 뭘 쓰겠어요? 대답하기 어렵죠? 해봐야 되니까. 근데 해봐야 되니까 이게 좋으면 이걸 썼을 거고 이걸 좋으면 이걸 썼을 건데 얘네들은 이렇게 안 써요. 두 가지를 같이 씁니다. 시작 그라인딩 온도랑 아, 그 속도랑 그라인딩 끝날 때를 속도를 바꿔버려요. 그럼 입자 분포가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다가 나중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테스트를 해봐요. 야, 처음에 빨리 갈고 나중에 늦게 갈아볼까? 처음에 늦게 갈고 나중에 빨리 갈아볼까? 다 테스트를 해봤더니 어, 이게 참 되게 재밌는 접근이었던 게 빨리 그라인딩, 그 on-demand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On-demand니까 가능한 건데 누적돼서 쌓이잖아요. 다 담고 있으면. 처음에는 저 알피엠에서 고 알피엠 옮겨가면 자연스럽게 밑에서부터 뭐 굵은 애들이 먼저 나오다가 가늘어질 수도 있고 가늘어진 애들이 나오다가 굵어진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해보니까 어, 추출을 자기들이 해봤을 때는 밑에 굵은 애들을 배치하는 게 추출이 훨씬 좋았다. 어디에서? 일관성에서. 누가 바리스타가 막 하든 피크 시간 누가 하든 이 입자들을 이렇게 계층화를 시켜놓으니까 추출이 항상 비슷비슷하게 나오더라. 근데 반대로 밑에 미분을 깔고 위에 이제 약간 미분이 아니죠. 작은 입자들을 깔고, 그러니까 왼쪽 같은 입자를 밑에 깔고 위에 이걸 깔았더니 추출 편차가 너무 심해서 쓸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두 개를 섞습니다. 싱글 스피드로 할 때는 이렇게 나와요. 어? 근데 섞어서 때는 이렇게 나와요.
뭐가 더 균일해요? 싱글 스피드가 더 균일하잖아요. 근데 얘를 포기를 하고, 야, 우리는 섞어 쓸래. 더 균일 안 하는 게 우리는 더 좋은 것 같아, 추출할 때. 라는 생각도 해요. 그래서 정답은 없죠. 자, 그라인더 선택할 때 수율 더 좋고 막 이거 이렇게 좋아요. 근데 추출할 때마다 계속 channeling 생기고 일관성이 떨어져요. 근데 어떤 이런 기능을 썼을 때는 야, 뭐 수율은 적당하게 나오는데 항상 추출의 일관성이 좋아지더라 라고 하면 이것 역시 선택, 사용자가 선택하면 되는 거죠. 바리스타 테크닉을 엄청 좋게 유지할 수 있으면 일관성 있는 게 더, 아니, 추출 수율이 높아지는 걸 더 신경 쓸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차라리 이걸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하면 적용을 할 수 있는데 모르면 시도조차 못하는 거예요.